이거 equal 0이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이 말이 뭐예요? x에 대한 항등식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좌변은 a 플러스 b 마이너스 3x 그리고 x가 없는 게 ab 플러스 1은 우변은 0 곱하기 x 더하기 0 이런 모습이라고요. 그러니까 항등식이라는 건요, 좌변하고 우변하고 똑같다 이거죠. 그래서 x의 어떤 숫자를 다 똑같이 대입하기만 하면 항상 성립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뭐 어떤 수 3을 넣었는데 여기 3을 넣어서 결과가 같아야 되니까 <clears throat> a 플러스 b 마이너스 3이 0이 돼야 되는 거고 여기 ab 플러스 1도 0이 되는 거죠. 이제 이 결론으로부터 ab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그죠 이게? 또 여기는 a 플러스 b는 3이 돼요. 이런 결론을 얻었네요. 근데 이제 문제가 물어보는 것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야. a제곱 플러스 b제곱. 우리 중학교 때부터 했어요. 그죠? 이것만 보이면 용서를 못해. 우리는 그냥 완전제곱 또는 마이너스로 만들어도 돼요. 그죠? 그럼 만약에 이렇게 썼다면 마이너스 2ab를 써야 되고 이렇게 썼다면 플러스 2ab를 써야죠. 그래야 이거 전개해서 이거 정리해 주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앞에서 지금 합을 알려줬으니까 이쪽을 선택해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여기다 대입하면 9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거는 11 이렇게 되겠어요.